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박세근의 박세근의 한소네 교실요. 오늘은 엔터테인먼트 기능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Let's get it! 스텝 일. 한손에 파일 넣기. 먼저 아이프리 공개 자료실에서 노래방 코드집 파일을 다운받아 압축을 풀어 한손에 넣어 놓아야 합니다. 파일이 담긴 유에스비를 한손에 꽂고 탐색기에서 엔터를 친 다음 유에스비에 들어가 노래방 코드집 파일을 찾아 복사 단축키인 엔터 플러스 C를 누릅니다. 그 다음 탐색기에서 플래시 디스크 혹은 에스디카드에 들어가 붙여넣기 단축키인 엔터 플러스 V를 눌러 붙여넣기를 합니다. 점자셀에 붙여넣기가 얼마나 진행되고 있는지 표시됩니다. 압축을 풀려면 복사된 파일을 찾아 엔터를 누르면 압축풀 폴더명 물음표 메시지가 나타나고 한 번 더 엔터를 누르면 압축이 풀립니다. 여기서 폴더명을 바꾸고 싶으면 압축풀 폴더명에서 바꾸고 싶은 폴더명을 입력한 뒤 엔터를 누르면 해당 폴더명으로 압축이 풀립니다. 스텝 이. 노래방 열기. 처음 노래방 가사 모음집 기능을 사용하려면 경로 설정이 필요합니다. 경로 설정을 해 보겠습니다. 스페이스 플러스 Z를 누르면 탐색기가 나옵니다. 여기서 스크롤을 이동하여 엔터테인먼트를 찾습니다. 엔터테인먼트에서 엔터를 치면 노래방 검색이 뜹니다. 여기서 다시 엔터를 치면 메뉴의 열기를 통해 노래 파일을 선택하세요 라는 메시지가 뜹니다. 여기서 단축키 스페이스 플러스 M을 누르고 파일 F 하위 메뉴 있음 항목이 나오면 엔터를 누릅니다. 노래방 파일 열기 메시지가 뜨면 엔터를 누르고 이어서 열기 대화 상자 메시지에서 엔터를 누르면 한손에 저장되어 있는 파일 목록이 뜹니다. 파일을 찾아서 폴더 안으로 엔터를 눌러 들어간 다음 금영 아니면 태진 둘 중에 하나를 택해서 엔터를 치면 경로 설정이 완료됩니다. 찾을 가수에서 예시로 비티에스를 치고 엔터를 누르면 가수의 노래 목록이 쭉 나옵니다. 원하는 노래 제목까지 검색하려면 탭키를 누르고 노래 제목 입력한 뒤 엔터를 칩니다. 처음 찾을 가수 메시지가 나타났을 때 탭을 누르면 찾을 노래 제목 메시지가 바로 떠 제목을 입력해 검색할 수 있습니다. 노래 제목을 입력한 뒤 엔터를 누르면 작사, 작곡가가 나오고 뒤이어 노래 가사가 나옵니다. 육 개월이나 일 년 단위로 다운받아 업데이트 해주세요. 스텝 삼. 한소네 게임 이용 방법. 스페이스 플러스 Z를 누르고 탐색기에서 스크롤을 이동해 엔터테인먼트를 찾은 다음 엔터를 누르면 노래방 검색 외에 브레인 게임, 주사위 게임, 점자 게임, 점자 학습 메뉴가 나옵니다. 원하는 게임 이름이 나왔을 때 엔터를 누르면 게임이 시작됩니다. 게임을 그만하고 싶을 때 단축키 스페이스 플러스 Z를 누르면 게임에서 나가게 됩니다. 긍정이나 마나 하면 되지. 문제는 문제가 아니, 아니. 세근과 함께 한손에와 함께 눌러요 좋아요 알림 띵동. 는 노란 잣지. 오늘은 그녀의 세 번째 만나는 날. 마음은 그곳을 달려가고. 이게 아니야.
Drop the beat.
두근세근 떨리는 한소네 교실. 예예.
Check it out.
서촌의 핫플 어딘가요? 청와대 뒤편 어서와요. 한국학생점자도서관. 손끝의 세상 함께 즐겨봐. 폼나게 잼나게 두 손으로 배워봐. 즐겁게 한 손으로. 내 손에 네 손에 우리 손에 한 손에 내 손에 네 손에 우리 손에 한 손에.